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노무사사무소 기록의 김진현 노무사입니다.
사무실은 여기서 가까우세요? 걸어가시는 거예요?
여기서 네, 가깝고요. 뭐 걸어가도 되고 차 타고 다니기도 하고 하는데 오늘은 추우니까 차 타고 가시죠.
근데 머리가 부스스한데 자다 깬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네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머리가 타서 그래요.
아, 탔다고?
파마를 해가지고. 네, 네, 탔습니다.
탔다고?
네.
아, 여기에 개업을 하신 이유가 있나요?
그렇죠. 제가 초딩 때부터 여기 살았거든요. 집에서 멀면은 출근을 잘 안 하게 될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잡았고요.
네. 네.
원래는 이 건물 이거 만두집 2층에 지금 비었어요. 저기도 들어갈까 고민했었는데
음, 음,
지금도 저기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 딴 데로 자리를 잡았지만.
노무사는 몇 년 정도나 준비하셨던 거예요?
네. 총 공부 기간은 3년이고요. 헌동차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보통 2년 차에 합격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어떻게 보면 평균 또는 약간 늦게 합격한? 이렇게 보면은 건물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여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야, 여기가 지금 최근에 사무실을 구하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전에는 사무실을 같이 쓰다가 독립해서 나온 거죠.
아, 사무실이 채광이 참 좋네요.
그래서 히터를 안 틀어도 따뜻해요.
네, 네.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커피 한 잔 하셔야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책상이 지금 이렇게 내려갔네요?
아, 네네네.
네.
오랫동안 앉아서 일을 하니까 허리가 아프고 불편하잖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서서 일할 수 있게끔 이거를 이제 모션 데스크로 샀거든요. 근데 이 기능을 잘 안 쓰는 것 같습니다. <laughs> 차라리 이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이런 거 책상을 비싼 거 사지 마시고 의자를 좋은 걸로 사세요. 그 돈을 보태서. 그게 훨씬 낫습니다. 중요한 손님들 제가 내려드립니다. 이 컵에 요거 장서준 노무사님께서 선물해주신 컵. 네, 이렇게 세트로 주셨거든요.
아, 오. 그러면은 좀 개업을 빨리 해야겠다. 내 사업을 좀 일찍 해야겠다.
네.
결심하게 된 어떤 계기가 있나요?
일단은 저는 노무사가 되기 전에 회사를 몇 군데 다녀봤어요. 근데 회사 생활이 잘 안 맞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나는 내 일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고, 제가 뭐 집에 돈이 많다거나 아이디어나 기술을 갖고 있는 게 아니어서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해서 노무사가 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전 직장에서 제가 했던 업무들이 노무사 업무랑 연관이 있는 것들이 좀 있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노무사가 돼서 개업까지 하게 됐네요.
돈 욕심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네, 사무실은 월세랑 보증금 이런 거 빼고 기타 자재나 이런 것들 해서 개업 비용이 총 얼마 드셨죠?
네. 네. 일단 제가 그럼 하나하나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소파가 배송비 포함해서 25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 러그가 3만 원? 근데 이거는 바꿀 거예요.
음.
남색깔로. 너무 밝으니까 사람들이 밟지를 못해요. 이렇게 밟으면 되는데 잘 안 밟으셔가지고.
음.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전에 쓰시던 분이 놓고 가신, 네, 이거 LG 냉장고.
음.
이거 당근마켓에서 3만 원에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 데스크 책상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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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합쳐서 한 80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 신형 공기청정기 55만 원입니다. 근데 선물 받은 거예요?
아, 노무사는 진짜 컴퓨터랑 몸만 있으면 된다고 하는데 거의 그대로 실현하셨네요.
네. 네네, 맞습니다. 뭐 솔직히 이것도 필요 없고 이거 하나 있으면 회의 상담 다 하고 소파 필요 없잖아요. 네. 100만 원만 있어도 합니다.
아, 근데 그런 거 치고는 구색을 되게 잘 거쳤어요. 개업을 권장하시는 편인가요?
네, 권장합니다.
딱 개업하면은 이게 진짜 제일 좋다. 그게 어떤 겁니까?
일단은 자율성이 있잖아요. 일이 많을 때는 물론 뭐 10시, 11시, 새벽까지 일을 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내가 자율성을 가지고 시간을 정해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월요병도 없어지고.
지금 보고 계신 건 뭐죠?
고용노동부에서 나온 보도자료를 읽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보도자료들이 나오면 이런 것들을 잘 캐치를 했다가 근로계약서나 취업규칙 개선할 때 활용을 한다.
네. 네.
혹은 자문사에 이제 안내를 해준다.
네.
그런 게 이제 노무사의 주요 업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laughs> 네, 네, 정확. 노무사세요?
<laughs> 주로 노동위원회 사건 아니면 노동청 사건을 보통 개업하면 많이 하잖아요.
네네.
둘 중에 어떤 게 조금 더 나으세요?
저는 노동청이 좋은 것 같은데요.
노동청이요?
가까워서. 아니, 노동위원회 수원까지 가야 돼서, 아, 이게, 네,
아, 맞아요. 저는 노동위원회가 특히 경기도는 경기 남부, 경기 북부로 해가지고 경기 북부에도 노동위원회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네. 김포가 자리가 좋거든요.
아, 기왕이면 고향으로.
김포는. 고향에는 노동청 있잖아요.
그러니까 겸사겸사 하고.
아니, 그럼 너무 복잡해져요. 아니, 다 분산돼 있어야죠, 이게.
<laughs> 아, 분산돼야 된다.
네네. 밥부터 먹을까요?
밥부터요?
네, 네.
네.
시간이 좀 남아서.
네.
뭐 좋아하세요, 피디님?
아니, 먹어. 들고 마시는 거야? 학교와 기업에서 배우는 도제교육? 저건가요?
나가셔가지고 정문으로 들어가서 그 체크하고 들어오시면
네. 아, 정문이 따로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laughs> 아니 선생님, 처음 오는 거예요?
아니, 쫓겨나서. 네.
아, 처음 와요?
다 왔습니다. 가볼게요.
제 끝나신 건가요?
오늘 계획한 업무는 마무리가 됐고요. 조영진, 아니, PD님이랑 같이 오늘 해가지고 재밌었고,
마지막으로 구독자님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네. 연말 따뜻하게 잘 보내시고 새해에도 파이팅입니다, 여러분.